안녕하세요. 오늘도 전국에서 댄스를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원장 매니저 여러분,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? 오늘 저는 이분을 잠깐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이분을 안지는 저는 캬바레에서 한 30년 된 것 같습니다. 김포 백구두. 이 백구두 이 양반은 참 늘씬하게 생기신 분이에요. 근데 춤춘 지가 참 오래되신 분인데 영상 찍는 거를 참 좋아해가지고 자기보다 남을 자랑해주고 싶다. 그래서 자랑해 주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분입니다. 근데 이분하고 딴따라하고 사실은 구독자가 나보다 작았어요. 구독자가. 지금은 나를 추월해서 백구두는 7,000명 정도, 그 다음에 딴따라는 10,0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제일 꼴찌예요. 구독이. 구독이 꼴찌면 어떻습니까? 자, 그래서 이 분은 정말 마음이 약한 길동의 백구두라고 그러죠. 이제 이 백구두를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, 이 백구두는 마음씨가 참 좋으신 분입니다. 여러분, 백구두 이 원장님 또 촬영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을 자랑해 주시는 백구두, 이분은 어떤 거? 여러분, 이 백구두는 많은 사람을 정말 영상에서 스타를 만들어